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이지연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완전 숲세권에 위치한 평지 신축빌라인데요. 바로 앞에 도로변과 맞닿아 있는 곳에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이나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이곳의 분양가와 담보대출은 준공심사 중으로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용 면적이 22평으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실사용 면적 또한 38평으로 약간 아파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집입니다. 그리고 산 좋고 공기 좋은 완전 평지에 위치한 신축 빌라인데요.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실내 구조가 굉장히 실용적이고 넓게 나온 집이라서 어르신들도 괜찮고 신혼부부 또는 아이 키우는 집들 전부 다 괜찮을 것 같은 집이네요. 완전 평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하단에 자세히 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부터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사이즈도 꽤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4칸이 준비되어 있고 하단부에 띄움 시공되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 편리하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줄눈 시공까지 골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3칸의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수납 공간이 그냥 잔짐 보관하시게끔 굉장히 깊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물건 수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이 집은 바로 들어오면 이제 거실 주방이 일체형인 구조인데요. 뭔가 아파트 같은 느낌을 주는 탁 트인 구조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로 마감을 해줘서 뭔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집의 느낌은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아이보리의 이런 그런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트 월 쪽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거실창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가 남서향이라서 하루 종일 채광이 좋고요. 바깥쪽에 보시면 멋진 숲view를 볼 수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4인용 소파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 4인용 소파 배치하고 쓰시기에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빌라에서 흔히 볼 수 없어요. 홈 IoT 시스템이 들어간 월 패드가 마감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바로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이렇게 조명등 아래쪽으로 바로 식탁 자리를 배치할 수 있는데 지금은 4인용 식탁을 배치해 두셨는데요. 이렇게 옆으로 두신다면 안쪽과 바깥쪽에 의자를 두고 한 6인용까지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잘 들어와 있고요. 주방 동선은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연한 그레이 톤으로 차분한 느낌을 주는 그런 색상입니다.
안쪽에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큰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설거지 하시면서 앞쪽에 멋진 숲을 보실 수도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쪽에도 이렇게 월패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앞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이 냉장고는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진 않고요. 이렇게 DP해서 쓰실 수 있다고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 뒤쪽에 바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제 뒤쪽까지 쭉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예요. 지금은 이렇게 선반을 배치해 주셨는데요. 혹시라도 나는 이 선반이 필요 없다, 건조기를 쓰시겠다 하면 탈거하고 세탁기와 건조기 두시면 되고요. 건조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위에 세제 보관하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에 있는 이 문은 안쪽에 보일러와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잘 들어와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2구 가스레인지와 애벌빨래 하실 수 있도록 싱크볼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 앞에 큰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어서 뭐 생선 요리나 오래 끓이시는 국 요리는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위에 건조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옷걸이에 걸어서 말려야 할 빨래들은 이쪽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주방, 거실 공간을 모두 살펴봤고요. 저희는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옆으로 이렇게 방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이쪽이 안방이에요. 이 뒤쪽에 이 벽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여기는 콘솔 하나 두시고 아기자기하게 이제 가족 사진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은 공간이네요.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옆벽이 이렇게 크게 픽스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큰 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창을 통해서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멋진 숲도 볼 수 있고 일단 앞이 탁 트여 있어서 막힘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쪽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딱 침실 공간으로만 쓰시는 공간이에요. 침대 하나만 딱 배치하시고 쓰시면 되는데 원하시는 위치에 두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뭔가 거울로 마감되어 있는 이 수납장 보이시죠? 여기가 완전 비밀의 공간입니다. 여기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안쪽이 바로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옆쪽에는 환기창까지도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고요. 이 앞쪽으로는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카운터형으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손을 씻으시고 이 옆쪽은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네, 거울도 크게 배치되어 있어서 화장하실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옆쪽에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샤워 부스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위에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잘 들어와 있는데 이 안쪽에도 이렇게 월패드가 또 추가적으로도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바닥까지도 모두 깔끔하게 줄눈 시공을 해주셨고요. 이제 두 번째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안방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딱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적당한 공간이고요. 싱글 침대 하나 두시고 책상 배치하시고 쓰시면 딱 좋을 공간이고요. 제 옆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거울로 마감된 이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 안쪽이 이제 작지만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제 왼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옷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까지 모두 봤고요. 이제 세 번째 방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쪽에 위치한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여기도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딱 적당한 공간이고요. 두 번째 방보다 여기가 조금 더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옆쪽으로 침대 하나 두시고 책상 두고 이제 두 칸 정도 되는 장롱 하나 배치하고 쓰시기에 딱 적당하고요. 이 바깥쪽으로 보시면 멋진 숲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방까지 모두 봤고요. 이곳은 이제 방방마다 공간마다 다 이렇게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다 배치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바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은 안쪽에 들어오시면 안쪽에 이렇게 월풀 기능이 되어 있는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하시고요. 이 앞쪽에 세면대와 양변기 모두 깔끔하게 들어와 있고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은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줄눈 시공까지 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넓게 잘 나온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